네, 썬킴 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네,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이제 쉬는 날은 저희가 없잖아요. 네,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일요일 날은 또 제가 나왔습니다. 그랜저 아이지예요. 가스차. 이 차가 글라이딩이 아예 안 돼서 오셨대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실험을 또 다 하셔야 되겠죠. 이제 차주분들이 글라이딩이 너무 안 된대요. 자, 가스차 맞고요. 장착은 끝났어요. 저는 이제 그냥 시간이 없어서 그냥 보내드리려고 했는데, 어우, 저는 안 찍어요. 이렇게 해서 너무 감사하죠. 같이 유튜브 찍어주신다니. 그래서 찍기로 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자, 아이지 그랜저입니다. 제원 한번 볼까요? 가스차고요. 엘피지 차고 이천십팔 년식이고요. 키로수는 이십팔만 삼천삼백칠십육 킬로미터. 이런 거 좋습니다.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. 이분이 화물차 하시는 분인데 화물차도 예약을 하시고 또 레이도 예약을 하시고 다 하셨어요. 이걸 이제 오늘 장착해서 한번 타보는 건데, 제가 떠 있을 때 한번 찍어드려야 되는데 못 찍었잖아요. 그냥 바닥에서 제가 밑에 들어가서 한번 찍어드릴게요. 자, 장착은 끝났습니다. 그리고 방청까지 다 해드렸어요. 방청까지 해드렸고, 그리고 이제 리뷰를 찍을 건데, 아, 이게 이제 키로수가 이십만이 넘어갔잖아요. 이십만이 넘어갔으면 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십만 이상 충분히 타시고 내버리지 말고 누구 물려줘도 될 수 있을 만큼 겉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션킴이 책임집니다. 엔진에 열이 많아서 그것 때문에 오셨고, 그리고 글라이딩이 안 돼서 오셨고, 그리고 정숙성, 뭐 이렇게 조용함, 미세 진동 이런 거는 차주분이 느끼시는 대로 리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랜저 아이지 엘피지 차량 가보실까요? 이 차 선생님 불만이 뭔데 장착하시는 거예요?
어, 가득 넣고 제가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못 하거든요.
네.
그리고 글라이딩은 거의 없고요.
거의 없고.
예.
<laughs> 네.
그러니까 과속 카메라 있으면 그냥 엑셀레이터만 떼도 속도가 굉장히 많이 줄거든요.
어우, 그 정도예요?
네네.
그 정도는 거의 아닌데 많이 없었나 보네.
네. 그리고 에코 모드를 넣다가 이제 그래서 컴포트 모드로 다녔죠. 스포츠 모드.
아, 지금 에코예요?
예, 지금 에코인데 아까 올 때 컴포트 모드로 했던 거 이상으로 잘 되더라고요.
오케이. 아,
일부러 어제 엔진오일도 갈고, 예, 기름도 지금 얘도 그 테스트 해보려고 그러는데 원래 뗐으면 이렇게 쏙 줄거든요.
네. 그렇죠. 네. 잘 가죠, 이제.
네.
지금 이제 레이도 오신다래고,
예, 지금 동생이 도착했나 봐요. 전화 왔었는데.
네. 화물차도 다음 주에 예약하셨고. 얼마나 보셨어요? 채널 초창기부터 보셨다는데.
네.
<laughs> 광택 낼 때부터.
네, 외장 그거 하실 때부터 봐서 꾸준히 보고 있었어요.
네. 네. 아유, 고맙습니다.
돌아다니는 직업이라 시간이 없어서.
네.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. 요즘 사업 어떠세요?
요즘 건설 경기가
그죠.
많이 줄었죠.
네. 그럼 전국 다 다니시는 거예요? 스카이차 타고?
아, 전북이랑 경북까지는 다닙니다.
아, 전, 아, 전북, 경북, 강원도 이런 식으로?
강원도랑. 네네.
네.
서울, 경기, 인천은 기본이고요.
네, 이건 옆차선 식. 그리고 차가 뭐 이렇게 진동 같은 건 없으셨어요?
어, 약간씩 그러네요.
제가 요 진동에 굉장히 신경 썼거든요.
이게 살짝씩 이렇게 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.
뭘,
제가 이렇게 있으면 엉덩이 밑에서 살짝 타타타 치는데, 플러그 배선 코일 뭐 throttle body까지 청소 다 했는데 약간 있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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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아까 놀 때도 주로 거의 안 느껴지네요.
네.
많이.
요즘은 거의 진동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. 이 키로수가 이십팔만.
예.
아, 최소 오십만은 가셔야죠.
어, 바꾸고 싶은데 아버님이,
<laughs> 어차, 어차피 이전 장착 되니까 상관은 없지만, 그래도 관리를 잘 하셨어요.
아버님이 타시다 주신 거라, 개인 택시 하셔가지고.
아, 아, 이게 택시 부활차구나.
네, 아버님이 타시던 거를 제가 받아서 하는데 아들한테까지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갑자기 생겨서 그래서 더 많이 타야 돼.
네. 어, 그죠? 네, 오래 타셔야죠. 나중에 이제 경기 좋고 그러면 그때 바꾸면 되죠. 뭐.
바꿀 필요 없어진 것 같은데.
네, 거의 그러세요, 근데. 지금 이제 차 바꾸기가 좀 애매한 시대잖아요.
예, 그렇죠.
예, 앞으로 한 오 년 정도 더 타시면 어떤 걸 사야 될지 이제 답이 나오겠죠. 출발할 때는 좀 굼뜨지 않으셨어요?
확실히 달라졌어요.
확실히 달라졌어요?
예, 스타트 할 때나 에코 모드인데 컴포트 모드, 아, 예, 스포츠 모드 하는 것처럼.
그죠? 네, 맞습니다.
잘,
그래서 에코 모드로 충분히 하고 다니셔도 힘 안 딸립니다. 에어컨 트셔도 힘 안 딸리고. 내리막에서도 속력이 확 줄었나요?
그렇죠.
어, 그럼 여기 내리막 있는데 한번 악셀 한번 떼어보겠습니다. 쭉 가셨다가 터널 지나서 오른쪽으로 붙이면서 악셀 한번 떼어볼게요. 운전은 그래도 과격하게는 안 하시네요.
어렸을 때 많이 좀 얌전하게 하려고 하고.
선생님 겉모습은 과격하게 하실 것 같으세요.
네?
옛날에는 막 두드려 밟았을 것 같아요.
화물차 운수업하면서요.
네.
빨리 달려봤자 십 분, 이십 분이고 기름만 많이 먹고요.
그죠? 맞아요.
차에도 물이 많고
네. 그래서 한번 떼어볼까요? 오른쪽으로 붙여서 떼어보고, 속도가 붙는지 올라가는지 가만히 있는지 처지는지.
또 올라가는.
올라가네요.
네, 이런 적이 없었는데.
음, 저기 앞에서 우회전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엘피지 차다 보니까 힘이 좀 많이 딸리잖아요. 그죠?
어,
오르막길에도 kickdown 그런 건 있었나요, 혹시?
오르막길에는 그렇죠.
음, 이게 엘피지 차가 열이 많아서 폭발력은 휘발유 차가 더 센데 엘피지 차가 열이 안 빠져요, 많이. 그게 좀 흠이에요. 여기는 이제 이십 퍼센트 오르막입니다. 살살 한번 가보시고 알피엠도 한번 보시고. 지금 선생님 으르렁터보 장착하시고 그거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잘 하시고 계세요. 이러면 진짜 연비가 제가 볼 때는 기본 오십 킬로미터 이상 차이 납니다. 가득 넣었을 때.
원래 알피엠 쭉 올라가야 되는데,
네. 그죠? 알피엠 천 언저리.
아,
괜찮죠?
괜찮은 게 아니라 완전 대만족인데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돈이 안 아까운데 진짜.
지금 선생님 그, 지금 후배분인가 레이 끌고 오시잖아요.
네네, 레이 밴인데 그 장비를 많이 싣고 다녀서
예. 그분 깜짝 놀랄 겁니다.
언덕에서 에어컨 꺼야 돼요 막 이랬거든요.
아유, 여름에 에어컨 트셔야죠. 더운데.
제가 대표님이 올리신 유튜브를 제가 레이가 한번 싹 보여줬습니다.
<laughs> 네. 지금 학습 잘하고 계시니까요. 백 킬로미터까지는 이렇게 잘, 뭐 평소에도 이렇게 운전하시는 것 같은데요. 그죠?
아, 크루즈 컨트롤 많이 이용합니다.
아, 좋죠. 예.
크루즈 컨트롤 되게 좋아해서
크루즈 컨트롤도 예를 들어서 뭐 백 킬로미터에 맞춰놓으면은 그만큼 이제 차가 잘 나가니까 이거 나가시면 돼요. 그래서 악셀 한번 띄워보세요.
살짝 직진 구간인데도 속도가 지금 네, 다른 차 타는 것 같은데
계속 늘죠, 그죠? 예. 네. <laughs> 아, 근데 겉에도 관리를 되게 잘하셨어요. 충분히 오래 타셔도. 솔직히 디자인 때문에 질려서 바꾸죠, 그죠?
제가 차를 오래 못 타서요.
네. 금방 질려지는 거예요?
한 차를 차에 대한 그런 로망이 좀 있어서요.
아, 그렇죠. 남자들은 다 있죠, 조금씩.
담배 끄는 거에 대한 이제 저에 대한 보상을 좀씩 해주고 싶어서
어, 담배 끊으셨구나.
참는 거죠.
어느 순간 핍니다. 조심하십시오. 열받으면 안 됩니다.
구간을 촬영하신 구간이라서 아까 올 때 이렇게 악셀을 떼봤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아, 올 때 요 지하차도, 예.
아까는 확 줄었는데 지금 그 줄어드는 속도가
지금 뛴 거죠?
예예.
예, 지금 저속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. 계속 밀고 가죠. 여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화물차를 운전하셔서 뭐 트립 게이지 같은 거 잘 안 보시죠? 총으로 봐야 정확하잖아요.
그렇죠. 장비차는 연비가 한 많이 나와야 삼 점 몇 킬로, 사 점 몇 킬로 찍혀 있어요.
네, 직진입니다. 가운데 차선으로 가시고. 근데 스카이차는 장착하는 이유가 거의 디피에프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. 디피에프 때문에.
작업할 때 이제 공회전이 많아서요.
그렇죠.
열 때문에도 그러고 열 관리 때문에 필요성을 많이 느껴서.
맞아요. 네, 맞아요. 키로수는 많이 안 돼도 그게 이제 시동 걸려있는 시간이 장시간이다 보니까.
네네네.
알피엠은 그게 지금 스카이 장비차가 한 천오백 이하 쓰나요?
아, 작업할 때요?
네, 작업할 때.
작업할 때는 거의 천에서 왔다 갔다
야, 그럼 디피에프가 나중 되면 견뎌내지 못해요.
장거리를 좀 많이 뛰려고 하는데
네, 한 번씩 밟아줘야 돼요. 스카이 하시는 분들 보면은 다 서서 조종하시더라고요. 앉아서 해도 되는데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인부들 일하고 있는데 앉아서 하면은 좀 그렇다고 마음이.
돈 주, 돈 주시는 분들은 서서 고생하는데
예, 맞습니다.
아, 진짜 다르네요.
진짜 다르죠?
진짜.
근데 우리 초창기 구독자신데 한참 지금 몇 년을 보셨다고 오신 거예요, 그죠?
아, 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떻게 그렇습니다.
예, 바빠서.
네.
네.
지방 좀 많이 돌아다녀서요.
네.
아, 좀 바로 해야죠.
가차없이 세 대 다 예약하신다고 오셨는데, 지금 이 차는 만족하시죠?
아유, 그럼요.
어떠세요?
대박.
한번 쭉 얘기해 주세요. 엘피지 차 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.
일단 열 때문에 예, 좀 필요해야 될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에 글라이딩, 이 엘피지 차도 배기량이 높아도 그 글라이딩이라는 게 악셀에서 떼면 속도가 빨리 줄거든요.
네. 네.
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연비는 좀 더 타봐야겠지만 아, 이제 확실히 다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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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이제 또 동료분이 오신다고 레이 끌고, 그리고 이제 스카이차 다음 주에 오신다고 하셨어요. 아, 꾸준히 보셨다가 차는 외관은 깨끗하잖아요. 오래오래 타셔야죠. 이게 택시 부활차였었대요. 관리는 사실은 차는 잘 나가는 거예요. 택시분들이 밟을 때는 밟아주는 분들이라. 근데 저희도 택시 차주분들이 오시면은 거의 열 때문에 장착을 하세요. 열만 빠지면 거의 다 해결돼요. 뭐 울컥울컥거리는 것도 없고요. 잔진동도 없어지고 그 열이 중심이에요. 엘피지차 열 중심적으로 앞으로도 더 발전해 나가겠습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